지케이보컬 학원을 다닌 지 몇 년이 되셨죠?
지금 일 년 정도 다녔습니다.
전문반에 연습 케어반이 있다고 들었는데요. 활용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전문반이 보다 체계적인 훈련이나 계획이 짜져 있고 버스킹이나 아니면 커버 촬영 같은 걸 할 수 있어서 실전 경험을 쌓거나 그런 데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연습 케어반의 장점을 말씀해 주셨는데요. 단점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단점이라고 하면은 확실히 전문반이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많이 쓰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조금은 줄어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
학원 시스템 중에서 필요성을 못 느끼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시스템이 있나요?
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럼 반대로 학원 시스템 중에서 가장 좋다고 느낀 시스템이 있나요?
어, 가장 좋은 건 아무래도 커버 촬영이나 버스킹을 가면서 실전 경험도 쌓을 수 있고 무대를 하면서 뭐 다른 무대를 서거나 그런 거에서 긴장을 덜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럼 학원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시스템이 있나요?
필요한 건 이미 충분히 많은 것 같아서 딱히 추가될 게 필요한 것 같진 않습니다.
전문반은 매일 하루 세 시간 연습을 해야 한다고 들었는데요. 거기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?
일단 세 시간이라는 것부터가 하루에 그렇게 많은 시간이 사용되는 것도 아니고 전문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하루에 그 시간 정도는 쓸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재밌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럼 힘든 점은 없었나요?
힘든 건 아무래도 앞서 말했다시피 그냥 시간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보내는 시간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
전문반은 버스킹과 커버 촬영도 필참이라고 들었는데요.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전문반은 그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쪽 업계나 그런 데서 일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거 다 도움이 되고 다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럼 버스킹은 어떤 점에 도움이 되었나요?
버스킹은 일단 실전에서 사용하는 데에서 긴장을 덜어주는 데 도움이 크게 되었고요. 그리고 뭐 아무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노래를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거나 그런 사람들한테 진짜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학원에 장단점이 있나요?
어, 장점은 앞서 말한 것처럼 전문반이 있어서 막 버스킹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고요. 단점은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학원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말씀해 주세요.
뭐 버스킹이나 이러는 거 가는 게 너무 좋아서 막 자신의 노래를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거나 실전 경험을 쌓고 무대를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